우리 어디 왔어?
아, 귀여워.
마트 왔지? 장 보러.
장난기가 있네.
굉장히. 아, 요리해줘야 돼갖고 마트에 왔어. 할머니가 아빠 요리 가르쳐준대.
저희 시어머니는 진짜 너무너무 잘하세요.
깐양파랑 대파, 씻은 당근, 예쁜 호박으로. 진짜 마트에 낙지가 없어. 낙지를 사러 왔는데.
낙지?
낙지요? 아니 낙지로 요리를 하시는 거예요? 낙지가 메인 재료입니까?
네, 아, 뭐 그럴 수 있죠. 예.
아, 얘기를 안 하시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낙지 저기 있다.
어디? 아닌데 전 가재야. 가보자. 엄마 여기 다른 마트에 왔습니다. 하루에 마트를 두 군데를 가는 건 오늘 처음이네. 마트를 두 군데 다녀서 이걸 사러 갔다 왔습니다.
낙지로 낙지
뭘 할까? 맵게 하지 않을까요?
맞아. 낙지 볶음?
지금 5시 40분이니까 6시 10분까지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 재면서 하셨구나.
연습을 하셨구나 다.
네.
오, 손질 잘하신다.
호박이요?
시간이 지금
재료 손질만 12분이 지났고요.
그래, 호박이 손질하기 좀 어려워. 딱딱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원래? 엉망이구나.
아, 그럼 둘 다 연습을 다 많이 해갖고 오신 거예요?
저는 두 번 해봤어요. 네, 두 번.
저는 연습은 사실 할 시간이 없어서 한 번도 못 해보고요.
아, 거짓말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어. 야, 공부 안 했어. 시험 100점 맞아.
맞아.
간장, 참기름, 고추장 거기 있다.
고추장은 없지.
설탕.
이게 설탕이야? 설탕 냉장고에 먹어놔. 시간이 24분 됐는데. 이렇게 설탕.
아니, 이렇게 반 잘라. 이만큼 잘라.
이렇게 반 잘라? 그럼 이렇게 잘라?
아니.
엄마는 항상 반이야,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뚝뚝뚝뚝 썰어 놓으면 되잖아, 그거를. 근데 참 느리다.
너 참 느리다.
어머, 웬일이야.
아니, 엄마. 내가 엄마한테 컴퓨터 프로그램 그렇게 얘기하면 엄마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어머, 저걸 따박따박. 앉아, 따박따박.
유치하시게 그냥.
어릴 때는 숟가락으로 많이 맞았을 것 같은데.
5분 볶아야 돼.
근데 이게 시간이 많이 안 돼. 지금 벌써 30분 지났어.
시간이 지금 30분이 지났어.
못할 것 같습니다.
못할 것 같아?
끝나야 돼.